오라클의 유니파이드 어슈어런스 UA는 네트워크 전체를 하나로 모니터링하고 장애나 상태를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통합 관제 솔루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콤스코프의 인비전이 오라클의 유니파이드 어슈어런스 시스템과 연동되어 네트워크의 논리적 물리적 연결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인비전은 이 시스템에 물리 계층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이두 시스템이 실제 환경에서 어떻게 상호 작용하는지를 보여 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라이브 데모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번 통합의 핵심 기능은 네트워크에 대한 통합된 뷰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네트워크 운영팀은 엔드투엔드 엔드 연결 상태를 실시간으로 가시화할 수 있어 현재 네트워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능은 모니터링 능력도 향상시켜줍니다. 물리적 연결계층에서 발생하는 정보의 사각지대를 제거함으로써 기존에 놓치던 부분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인비전이 제공하는 정보에는 물리적 연결지점의 수량과 상태 케이블 구간이든 패치 구간이든 세그먼트의 유형과 상태 그리고 각 연결 노드의 위치 정보까지 포함됩니다. 특히 위치 정보는 네트워크 모니터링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은 케이블의 종류는 물론 케이블 테스트 결과까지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잠재적인 성능 이슈를 분석하거나 원인을 추적하는 데큰 도움이 됩니다. 즉, NOC 팀은 이러한 데이터를 통해 통합 배선 시스템과 네트워크 인프라 전반에 대한 인사이트를 보다 확장된 시각에서 얻게 됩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라이브 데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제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인비전 데이터베이스의 실시간 뷰입니다. 간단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는 사이트 트리가 보입니다. 여기에는 컴스코프 네트워크 내 여러 위치들이 나열되어 있고 그중 마드리드 오피스는 MD1이라는 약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데이터 센터는 실제 운영 중인 프로덕션 데이터 센터이며 이 사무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 개의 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랙에는 다양한 장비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장비를 선택하면 해당 장비에 연결된 포트 정보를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우터를 선택해 보면 세 개의 포트가 표시됩니다. 이중두 개는 연결되어 있으며 실제 트래픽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는 포트 아이콘 왼쪽에 있는 초록색 점, 즉, 활성화 상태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비전에서 모니터링 할수 있는 다양한 회선 유형 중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일반적인 오피스 환경에서의 회선 구성입니다. 왼쪽에는 스위치가 있고 이 스위치는 지능형 패치 패널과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지능형 패치 패널은 또 다른 패치 패널과 패칭되어 있으며 그 패치 패널은 컨솔리데이션 포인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솔리데이션 포인트는 벽면 아울렛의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고 해당 아울렛은 특정 IP 주소를 가진 최종 단말 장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볼수 있듯 이 장치는 오늘 아침부터 활성화 상태인 것이 확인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오피스 환경에서의 회선 추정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앞서 보여드렸던 데이터 센터 환경의 회선 구성을 보겠습니다. 라우터 G001을 선택하면 데이터 센터에서 흔히 볼수 있는 회선 구성이 나타납니다. 라우터는 지능형 패널과 패칭되어 있고 해당 패널은 지정된 스위치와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스위치는 SNMP로 모니터링 가능한 매니지드 스위치이며 아이콘의 번개 모양이 표시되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이 바로 UAE와의 통합 지점입니다. 같은 장비가 UAE에서도 자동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두 시스템 간의 연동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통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이유는 두 시스템이 동일한 언어로 통신하기 때문입니다. SNMP를 통해 자동으로 장비를 인식했기 때문에 해당 장비의 IP 주소는 물론 장비 이름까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장비 간의 연결 관계를 구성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제이슨이 이 통합 기능이 UA상에 어떻게 표현되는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좋습니다. 고마워요, 마이클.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이 지점에서 인비전과의 통합이 이루어지고 해당 장비 데이터를 유니파이드 어슈어런스의 토퍼머지 뷰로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마이클이 방금 보여준 같은 장비를 선택해 보면 이렇게 토폴로지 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일회성으로 애드혹 방식으로 화면을 구성했지만 원한다면 저장해서 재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일단 이 장비에서 두홉 정도까지 확장해서 모든 인터페이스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래 그래프 영역에 데이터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마이클이 보여주었던 동일한 라우터와 두 개의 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트 001을 보면 포트 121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4호까지만 설정되어 있어서 여기까지만 보이는데요. 간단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더 많은 호 보기 기능을 실행하면 연결된 장비들이 더 확장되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포트 73까지 확장해서 보면 그 포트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연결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패널들이 화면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포트 73이나 포트 11에서 는 이렇게 여러 개의 패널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10기가비트 포트에 연결된 장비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다음 홉 보기 기능을 통해 앞서 마이클이 언급했던 같은 장비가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현재 핑, SNMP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비 상태가 온라인이며 응답 중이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 이슈가 발생 중인 것도 함께 감지됩니다. 이럴 경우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현재 이벤트 보기를 선택하면 해당 장비에서 발생 중인 이벤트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무슨 문제가 발생했는지 상세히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데이터를 표준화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연결 관계도 통합해서 볼수 있습니다. 화면이 복잡해 보이지만 레이아웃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원형 뷰로 전환하면 구성 요소들이 중심을 기준으로 배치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다양한 뷰 타입이 있으며 모든 레이아웃은 사용자가 직접 커스터마이징 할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계층형 뷰를 선호하는데요. 어디서 시작했고, 어떤 장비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논리적인 흐름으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프를 더잘 보여드리기 위해 화면 오른쪽은 일부 숨겨뒀었는데요. 이제 이 코어 스위치를 클릭하면 오른쪽에 다양한 정보가 표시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 패널을 확장하면 우리는 이 데이터를 다양한 소스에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비전으로부터 받은 데이터를 보면 각 포트에 대한 상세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인비전으로부터 수집한 다양한 장비 정보가 여기 오른쪽 패널에 정리되어 표시됩니다. 이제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상관 분석과 정보 보강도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코어 스위치 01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이를 10gb 이더넷 포트까지 추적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덕분에 단순히 snmp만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링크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만큼의 정보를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비전에서 가져온 정보는 물론 다른 툴에서 수집한 데이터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니파이드 어슈렌스가 개방형 구조로 다양한 툴과 쉽게 연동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회선 세그먼트가 보이면 해당 아이디를 통해 이 회선에 어떤 고객이 연결되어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경고 알림에 고객 역향 정보를 자동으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통합 기능은 원하는 만큼 넓게도 깊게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사용 사례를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마이클에게 마이크를, 네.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슨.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유니파이드 어슈어런스와 인비전이 통합되면 네트워크의 물리적 연결부터 논리적인 토폴로지, 실시간 상태까지 하나의 플랫폼에서 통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통합이 실제 네트워크 장애 상황에서 얼마나 빠르게 문제를 감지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콤스코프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IBS Tech과 함께합니다. IBS Tech.